앞바퀴가 차량을 당기는 덕에 마스터의 출발과 코너링은 무척 안정적이었다. 내리막길에서도 하중이 실린 앞쪽에서 엔진 브레이크를 통해 제동하기 때문에 불안함이 없었다. 뒷바퀴 굴림 방식을 탈 때는 코너에서 엉덩이가 살짝살짝 움직이는 것을 느끼면서 차량이 내 맘대로 제어가 되지 않는다는 엄청난 공포를 느꼈다. 그것에 비하면 앞바퀴 굴림 방식의 마스터는 너무나도 느긋하고 편안했다. 왜 사람들이 겨울철에 뒷바퀴 굴림 차 타는 것을 싫어하는지 이해가 되었다. 가끔 눈이 많이 오는 날 길을 가다 보면 상용 트럭을 몰면서 길에서 고생하는 경우를 종종 본다. 후륜차들은 뒤가 가벼울 경우 출발할 때 쉽게 타이어 그립을 잃고 헛도는 현상이 발생한다. 주행 중에는 미끄러운 도로를 만나면 그립을 잃어 리어가 흔들거리는 현상도 겪게 된다. 이런 경우 눈길에 뒷바퀴가 헛돌아서 차가 조그만한 언덕을 올라가지 못한다거나 차량 제어가 잘 되지 않아 느릿느릿 거북이 속도로 움직이는 경우를 종종 본다. 상용 차량을 운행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를 대체할 수 없어 매일 운행해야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다. 많은 눈의 도로에서 고생고생하며 운행하는 사람들을 본다면 이번 르노 마스터를 테스트한 것이 많이 생각날 것 같다. 다음번에도 이렇게 눈길에 고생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앞바퀴 굴림 상용차 시승을 권해보고 싶다.